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영원히 함께해요.
그런데 행복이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쯤 떨어질까?
언제까지 기다릴래? 행복은 만들어가는 거야.
운동을 하면 신체의 근육이 발달하듯이 행복도 훈련을 통해 늘어나죠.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죠. 첫째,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믿으세요.
인간은 서로 사랑을 주고받으며 살아갈 때 행복한 것입니다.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H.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귀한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의 은혜를 알고 항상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그 사랑을 느낄 때 행복이 따라오죠. 둘째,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세요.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인간관계에 갈등이 생기거나 어려운 일이 부딪혔을 때 언제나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눈덩이 효과 라고 들어봤니? 부정적인 생각은 하면 할수록 나중에 커다란 눈덩이로.
그런 건 빨리 알려줘야죠.
그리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며 항상 웃으며 살아야 합니다.
웃음은 마음의 기쁨을, 신체의 건강에도 유익을.
하, 하.
셋째, 삶의 기쁨과 행복을 이웃과 나누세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로 택하심을 받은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기도로 맡기세요.
그리고 서로 나누고 베풀며 살아갈 때 우리 모두가 행복한 것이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행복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행복할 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 있든지 분위기를 부드럽고 살맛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 나누고 베풀어요. 어떤 환경에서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